당시에는 삼국이 존재했죠, 그죠?
네, 맞습니다.
신라, 고구려, 백제 이렇게 있는데, 물론 통일 신라 시대에 이런 능묘가 나타나지만은 그 당시에 신라 이외의 나라인 고구려, 백제에도 이런 12지신상이 남아 있습니까?
네네. 지금 현재로서는 아직 불확실합니다.
예.
지금 현재 고구려의 그 고분 벽화를 보게 되면 사신도라든지 이런 형태의 모습들을 많이 볼 수가 있지만 12진상의 모습은 지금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면 신라처럼 이렇게 12지신상으로 남아 있지 않지만은 어쨌든 간에 몇 가지 유물을 통해서 12지 문화는 남아 있었다고 볼 수 있다는 얘기.
백제 같은 경우에도 형상은 나타나지 않지만 무열왕릉에 보게 되면 그 묘지석에
예, 무령왕릉.
예, 무령왕릉 거기 묘지석에 간지 그 문자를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예.
그리고 청동 그 신수경에도 간지가 문자가 볼 수가 있기 때문에 백제도 12지의 형상은 볼 수는 없지만 12지 문화는 볼 수 있다고 보여집니다.
12지 신상은 능묘에서 어떤 식으로 사용이 되었습니까?
네, 그 통일신라 시대 때 12지상을 사용하는 방법은 세 가지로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가 뭐냐면 이 무덤 내부에 부장품으로 사용한 경우를 볼 수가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볼 수가 있는 것이 영광동의 청동 12지상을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그 매납식입니다. 이것은 무덤의 호석 주변 바깥에 땅에 묻는 그런 방법인데요. 대표적으로 볼 수가 있는 것이 김유신 장군 묘에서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지금 우리 주변에 보고 있는 이 경덕왕릉과 같이 호석에 12지상을 새기는 경우입니다. 이렇게 능묘에서 볼 수 있는 12지상 방법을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제 경덕왕릉에서 소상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뿔을 보게 되면 윗부분에 거의 수평으로 이루어져 있는 모습도 볼 수가 있는데, 얼굴 표정을 보면 입 모양새가 미소를 짓는 듯한 그런 표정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조각의 기법을 이렇게 전체적으로 봤을 때 화면에 꽉 차는 그런 모습의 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내 모서리에 천의 자락이 날림을 표현을 하면서 굉장히 조각적으로 훌륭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최 국장님, 진덕 여왕릉에 있는 12상 중에서 말상인데 오상 참 선명하게 잘 보입니다.
네. 네.
그죠? 햇빛이 시간이 적당해가지고 그죠?
네, 네, 그렇습니다.
여기 왔으니까 12지 조각상의 양식적 흐름에 대해 가지고 한번 좀 정리를 해주면 고맙겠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자, 지금 우리 전 진덕왕릉, 예, 와선 아까 그 부회장님께서 얘기했듯이 조각적으로 훌륭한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보통 일반적으로 우리 살펴보게 되면 이 12지상이 처음 나타나는 것이 성덕왕릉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성덕왕릉의 이 12지상은 환조로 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환조로 되어 있는 것은 성덕왕릉에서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왕릉 호석에 탱스 그 면에 새기기 시작을 하는데 고부조로 조각이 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그 이후에는 서서히 이 저부조로 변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그 저부조는 9세기 중엽까지 계속 이어져 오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그 양식적인 흐름 속에서 형식적인 측면을 살펴보게 되면 사실적인 모습에서 장식적인 성격으로 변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예.
부회장님, 12지상의 기원은 중국에서 왔다고 일반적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럼 12지의 12동물은 어디에서 기원했을까요?
12지 12동물의 고향은 인도인 것 같습니다.
인도 전설에는 수미세계를 지키는 12짐승이 있답니다. 인도인들의 세계관에 따르면은 세계의 한가운데 수미산이 높이 솟아있고 그 수미산에 부처님이 계신답니다. 수미산 둘레에는 향수바다가 있고 그 바다 둘레에 처리산이 수미세계의 울타리를 이룬답니다. 처리산에 12개의 굴이 있고 그 굴 속에는 각 방향에 맞게 12동물들이 있습니다. 즉 12동물들은 부처님의 세계, 불법을 수호하는 의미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우리나라 12지하고 좀 다른 점은 우리나라는 호랑이가 있는데 그 대신에 인도 내에는 사자가 있습니다.
네, 전 진덕왕릉에서 우리 소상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인 그 흐름은 이곳에서는 저부조 형태로 나타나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조각 상태는 약하게나마 양감을 느낄 수 있지만 표현이 단순하고 간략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두향은 우향으로 하고 있고요. 그리고 둥근 모습, 동그란 눈의 형태와 머리에 솟아있는 뿔의 형태는 표현이 조금 사실적이지 못하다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 무복을 입고 있고 비늘 형태의 요갑을 둘러져 있는 그런 모습과 넓은 띠를 휘날리는 간략한 휘날림에 대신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듯이 좀 표현력이 굉장히 간략한 모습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상실적인 면보다는 장식적인 성격으로 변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최 국장님, 무덤의 둘레에만 12지가 남아 있습니까?
네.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 신라의 능묘에서 볼 수 있는 12지상뿐만 아니라 불교 조각상에서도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예로 석탑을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석등에서도 볼 수도 있고, 예, 그 외의 조각에서도 귀부나 그리고 부도, 그리고 예, 그리고 그 생활 아마 절에서 사용했던 것으로 여겨지는데, 예, 추가 12지상이 새겨져 있는 것을.
석등. 부도. 저 무게를 재는 추 말이죠.
예, 흥덕왕릉에 왔습니다. 흥덕왕릉에 있는 12지상의 전체적인 모습은 도상적으로 굉장히 발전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축상을 보면서 어떻게 조각이 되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전체적으로 도상적인 것은 그 12지상 중에서 가장 발전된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지금 소상, 즉 축상을 보고 있는데 조각 상태는 양감이 있습니다. 그러나 가슴이 조금 마모가 된 그 형태를 볼 수가 있고요. 자, 오늘 우리 회원님들하고 같이 답사를 다니고 있는데요. 이렇게 오늘 12지상을 보면서 각자 자기 띠를 한번 봤을 겁니다. 혹시 회장님 무슨 띠?
돼지띠. 돼지.
아, 돼지 띠시고요. 우리 부회장님께서는?
예, 저는 토끼띠입니다.
네, 우리 오랜만에 오신 이석호 회원님은 말띠고요. 네, 저도 말띠입니다. 자,
이렇게
둘러보면서 이 자기 띠를 한번 자세히 살펴보는 것도 좋겠습니다. 12지와 관련된 숫자가 또 있죠?
예, 있죠. 바로 십간이죠.
아, 예.
갑을, 병정, 무기, 경신, 임계이죠. 땅을 상징하는 12지와 하늘을 상징하는 십간을 이용하면 갑자부터 계해까지 나오죠. 우리 사람들은 바로 61세 되는 해를 환갑이라 하는데 바로 여기서 나왔죠. 지금은 우리가 2012년 이렇게 연도를 부르지만 옛날에는 60갑자를 이용해 불렀죠.
그래서 올해를 신축년이라 부르죠.
박물관에 가면 호총에서 발굴된 청동그릇이 있는데 그곳에 을묘년이라고 새겨져 있군요.
달력에도 60갑이 있죠. 우리 할아버지들은 60갑을 활용해 손 없는 날을 잡아 혼례날, 장담 거는 날, 이사가는 날 등 중요한 일을 할 때 활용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나침반에도 있죠. 죽은 뒤에 무덤을 쓸 때도 활용했다고 합니다. 실제로 지금도 활용하고 있습니다.
무덤을 지키는 12동물은 단순히 무덤을 지키는 데 그치지 않고 우리 생활과 아주 밀접함을 알 수 있죠.
우리는 참으로 오랫동안 12 동물과 같이 살면서 긴 역사를 이어온 것 같습니다.
1월과 2월 우리 두 번 12지 답사를 했는데 아직 공부할 내용이 많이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다음에 시간이 더 만들어지면 시민문화 강좌나 답사를 통해 12지 공부를 좀 더 세부적으로 했으면 좋겠습니다.